그런 거 보면은 참 구엔년생들이 불쌍하다니까. 뭐 공공년생 초반들까지도 그렇고, 아니는 경력 없어서 안 돼, 계속 노력하는 것만이 답이야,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사이코패스야. 사 년제 나와가지고 어디 취직을 하려고 하면은 너무 난다 긴다 하는 애들이 많아. 어 그래, 어서 와라. 자리해라. 앉아라 앉아라. 네가 이제 생각했을 때는 뭔가 네가 좋아하는 일, 그리고 잘 할 수 있는 방향으로 나아가면은 뭐, 뭐 그냥 무작정 공부해가지고 성공하는 것보다는 더 가능성 있어 보이고 더 좋을 것 같다고 느껴지잖아? 근데 옛날 부모님 세대들은 그렇지 않았다고. 왜냐하면은 뭐 잘해본다고 깝치던 애들은 다 망해가지고 막 여기저기 돈 빌리러 다니고 있고 막 좀 인생이 비루해. 근데 정신 차려가지고 이제 좀 적당히 공부해가지고 대학 간 애들은 다 뭐 그냥 저냥 잘 살고 있거든. 그러니까 얘네 부모님 기준에서는 네가 하려는 그런 도전, 공부 말고 다른 길로 가겠다는 그 마음이 위험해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니한테 일단은 공부해라, 대학에 가라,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건데, 사실은 요즘 시대랑은 안 맞지. 오히려 그게 더 위험한 게, 내신 뭐 한 사 등급 오 등급 맞는 친구가 있다 쳐. 그걸 걔가 뭐 적당히 성적 맞춰가지고 대학에 갔어. 그런데 뭐 적당히 성적 맞춰 간 대학에서 열정도 없는데 뭐 학점 관리가 잘 되겠나. 뭐 그렇게 제대로 정신을 차리고 자격증 준비도 하고 뭐 취업을 위한 대비를 한다면은 뭐 그 친구는 훌륭한 친구겠지만, 그렇게 한다고 해도 사실은 그 대학을 나와가지고 자기가 준비한 걸로 이 사회에 나갔을 때 쉽게 인정을 해주느냐, 그렇지 않단 말이야. 얼마나 많아 애들이. 그런 거 보면은 참 구엔년생들이 불쌍하다니까. 뭐 공공년생 초반들까지도 그렇고 떼걸수가 너무 많으니까 자리는 없는데 잘 나가는 애들은 너무 많은 거야. 똑똑한 애들이 너무 많아. 그래가지고 나는 진짜 나름 열심히 노력했는데 뭐 공부도 적당히 했고 뭐 대학도 적당히 나왔고 취업 준비도 엔간 잘 했고, 그래가지고 이제 사회에 나가서 나도 좀 취업을 해봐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뭔가 하려고 하는데, 사회에서 아니는 경력 없어서 안 돼. 너무 허들이 높아. 내한테 너무 높은 기준을 요구하는 거야. 그러니까 사실은 그게 처음 떨어져도 아, 포기하지 말자, 내가 포기만 안 하면 언젠가 잘 될 거야, 이런 마음도 한두 번이지, 아 그래 뭐 일 년 이 년이지, 그게 계속 그 이상 누적이 돼버리면 사람이 지친다니까. 당장 유튜브만 해도 어? 내 얼굴도 공개 안 되고 뭐 내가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들한테 내가 하는 말이 무시당해. 노출 클릭률도 낮고 뭐 시청 지속률도 낮고 이러면은 당장 요거 한 달 두 달 하는 것도 힘든데 내 인생을 갈아 넣은 그게 입사 지원서잖아. 근데 인생을 갈아 넣은 그 입사 지원이 계속 까여. 여기서 무시당하고 저기서 무시당하고 너는 이래서 안 돼, 저래서 안 돼. 심지어는 이유도 안 알려줘. 그럼 사람이 자신감이 떡락한다고.
그 상태로 계속 아니야, 계속 노력해, 계속 노력하는 것만이 답이야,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사이코패스야. 사람은 그렇게 할 수가 없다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나이는 먹어가고 자기도 어떻게 좀 뭔가 돈벌이를 해야겠는데 어디 취직은 안 되고 하니까 결국에 나가는 데가 편의점 아르바이트 아니면 뭐 어디 또 뭐 그냥 일용직 노동자 이런 데 나가게 된다고. 근데 그런 거를 하게 되면 사실 아르바이트로 자기 생활이 되게끔 돈을 벌라고 하면은 지 개인 시간이 없어. 그러면은 이제 그렇게 힘든데도 주경야독한다고 막 낮에는 일하고 밤에 들어와가지고 책 보고 취업 준비하고 그러기가 쉽지 않거든. 그러다 보면은 아르바이트 인생이 계속돼. 그럼 거기 또 적응이 돼. 한 달 정도 뭐 빡세게 일해가지고 이백만 원 정도 벌어놓고 나면은 그래도 거지처럼 살면은 뭐 한 달 먹고 살 수 있거든. 그리고 부모님 눈치도 보이니까는 나와가지고 이제 자취까지 하니까 뭔가 내가 그렇게 취직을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드는 그런 어떻게 보면 절, 뭐라 해? 어, 그런 절실한 이유조차도 없어지는 거야, 그게. 그러니까는 사람들이 그 인생에 적응을 해버리다 보니까 이제 무경력자로서 막 서른 살이 넘어가고 뭐 서른다섯 살이 되고 심지어 초반에 취업했던 애들도 한번 퇴직했다가는 어, 그 길을 가게 되고 그렇게 되는 거지. 그렇게 이제 우리나라에 좀 취업 포기자, 어? 뭐 은둔형 외톨이 청년 이런 사람들이 좀 많아지는 것 같아. 그렇게 된 사람들은 진짜로 뭐 깝깝하지. 뭔가 이제 좀 너무 늦었다기보다는 그동안에 자기가 겪어온 경험들이 자기를 짓누르고 있고 그거를 극복해가지고 뭔가 다시 앞으로 나아가기에는 너무나 힘든 상황이니까. 그- 그렇게 된 사람들도 뭐 물론 잘 되면 좋겠지만 내 생각에는 아니, 일단 나는 그래 솔직하게 말하면은 그 사람들이 어떻게 해야 잘 될지를 몰라. 다만 이제 이미 그렇게 된 사람들보다 그렇게 되기 전에 어, 이 영상을 보는 사람들이 좀 잘 되었으면 하는 그런 마음, 그런 마음 때문에 나는 이 영상을 찍은 거거든. 내가 대기업 생산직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사실은 이제 사 년제 나와가지고 어디 취직을 하려고 하면은 너무 난다 긴다 하는 애들이 많아. 근데 대기업 생산직으로 눈을 좀 낮추면은 내가 솔직히 말해가지고 몸은 조금 힘들어. 뭐 교대 근무도 해야 되고 몸에 안 좋은 것도 맡아가면서 해야 되고 막 진짜 깔끔한 화이트 칼라 그런 로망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그런 직장은 아닌데, 그런데 봉급 수준이 굉장히 높아진다고. 내가 사 년제 나와가지고 적당히 취직해서 들어갈 수 있는 뭐 그런 중소기업 거기서 받을 수 있는 월급보다 훨씬 많은 월급을 받게 돼. 그리고 그 케이스보다 훨씬 빨리 시작할 수 있어. 자기가 조금 더 정신을 차리고 이렇게 임하면은 빠르면은 스물두 살, 그리고 조금 늦는다 해도 뭐 스물다섯, 여섯 살? 이 정도까지는 시작을 할 수 있으니까 사 년제 나와가지고 남자가 취직하려면은 그래도 한 스물일곱 살, 여덟 살은 돼야 되는데 그보다는 훨씬 빠르잖아. 그리고 심지어 봉급도 높고. 그러면은 자기가 그렇게 들어가가지고 먼저 이 경제적인 초석을 닦는 거야. 응? 돈 번다고 벅벅 쓰지 말고 모으면서 그때부터 이제 좀 자기가 자아성찰을 하는 거지. 내가 뭘 좋아하고 잘 할 수 있고 뭐 어떤 방향으로 노력해 나가야겠으며 그런 생각을 쭉 하다 보면은 지가 나아가야, 나야, 아씨 말이 안 나와. 나아가야 되겠다고 생각이 되는 그런 길이 나온다고. 그러면은 이제 나는 어느 정도 경제적으로 기반도 갖춰놨고 그 길로 갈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됐다는 말이야. 그런 거를 준비를 해놓고 정말 자기가 어떻게 보면 경제적으로 그런, 어? 더 이상 직장 생활이 필요 없다고 생각이 되면 퇴사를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렇다고 무턱대고 퇴사하면 안 되는 게 유튜브에 대기업 퇴사 쳐보면은 퇴사했다고 후회한다는 사람이 한 트럭이야. 그래가지고 한번 하여튼 이거는 너무 이른 이야기지만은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중고등학교 혹은 스무 살 초반에 너무 논다고 정신없이 그렇게 하지 마. 왜냐하면은 그 시기를 놓쳐버리잖아. 그러면은 아무도 안 받아줘, 니를. 진짜 그렇게 늙어버리면은 정말 답이 없어. 너무나 힘들어. 나는 그 힘듦이 어느 정도일지 짐작조차 안 돼. 근데 실제로 우리나라에는 지금 그런 사람들이 많단 말이야. 그런 사람들이 나중에 더 늙어가지고는 어떻게 될 거야? 무슨 뭐 어디에 취직을 할 거야? 아니면은 뭐 갑자기 뭔가 엄청난 추진력을 얻어가지고 사업을 해가지고 성공을 할 거야? 뭐 진짜로 어떻게 보면 그건 사회 문제라 할 수 있지. 나라에서 그런 거는 좀 진짜 어? 팔 걷어붙이고 좀 그런 사람들 갱생도 시키고 어? 좀 잘 살 수 있게 자리도 잡아주고 해가지고 어? 결혼도 시키고 애도 낳게 하고 뭐, 뭐 애는 낳게 한다고 낳게 하는 게 아니지만은 내 말은 그래 뭐 애를 낳아라 이런 식이 아니라 뭐 알아들을 거 아니야. 이 불편충 새끼들 때문에 하여튼 뭐 말하는 게 조심스러워. 하여튼 좀 하여튼 요지는 그 사람들도 잘 살 수 있게 해주면 좋은데 뭐 그렇게가 안 되기 때문에 그냥 그 시기를 놓치고 늙어버리면 굉장히 힘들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어릴 때 아, 내가 뭘 좋아하는지 뭘 잘하는지 자아성찰을 정말 치열하게 해. 그래가지고 내가 진짜 뭔가 잘하는 게 있어가지고 특출나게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서 경제적으로 성공을 얻을 수 있다. 그런 경우가 아니면은 진짜 자기가 경제 초석을 닦을 수 있는 그 수단을 마련하란 말이야. 뭐 나는 대기업 생산직밖에 모르니까는 이 길을 추천할 수밖에 없지만은 세상에는 많고 많은 길이 있다고. 그런 거를 좀 잘 알아봐가지고 내가 어 스무 살 초반 중반 이쯤에서 딱 진짜 어떻게 보면은 내 밥벌이 할 수 있게 딱 경제적으로 부모님으로부터 독립할 수 있게 그 체제를 잡아놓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하고 싶은 일, 그 다음에 또 뭐 굳이 경제적인 그런 게 아니도 뭐 아니면은 굳이 그렇게 나아가지 않더라도 그냥 그렇게 살아도 되고, 그렇게 살아야 뭔가 이제 좀 미래가 있지. 그게 아니고서는 조금 굉장히 어려운 삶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부모님이 말씀하시는 뭐 일단 대학 가라, 응? 대학 졸업해라 이런 말을 너무 맹신하지 말고 내가 생각하는 인생의 이제 좀 대단원은 옛날에는 공부하고 대학 가서 주-, 취업하는 거 그거라고 치면은 이제는 자아성찰, 그 다음에 경로 선택, 그 경로 선택을 했으면은 그 경로를 이어나가면 돼. 나는 그거라고 생각해. 그게 그 경로가 뭐 자기가 잘하는 예체능 분야든 아니면 공부든 아니면은 진짜 뭐 나는 딱히 재능이 없다 그러면은 뭐 대기업 생산직이든 아니면 뭐 어떤 다른 경로든, 진짜 공부를 잘하는 애들은 사실은 떡잎부터 알아본다고. 뭐 내가 법관을 하겠다, 피디를 하겠다, 아니면 금융 쪽으로 나가겠다, 그런 생각이 있는 사람들은, 내가 그게 또 적성에 맞다 싶은 사람들은 공부해야지 어떻게 해. 그런 사람들은 또 동기부여가 되기 때문에 공부가 잘 될 거야. 근데 내가 뭐 딱히 잘하는 것도 없고 미래에 뭘 할지도 모르겠다 하는 사람들은 허들을 조금 낮춰가지고 대, 저 대기업 생산직으로 가는 것을 나는 추천한다. 뭐 그런 말이지. 그러니까 오늘 영상의 요지는 어, 우리나라 지금 취업 포기자가 상당히 많으니까 그런 사람들의 고통을 내가 감히 예상할 수도 없을 정도로 그 사람들은 힘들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좀 잘 됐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어린 친구들은 좀 뭐 내가 그 사람들을 비교하는 거는 아니야. 뭐 반면교사 삼아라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아니고, 진짜 너희들이 잘 살아야 될 거 아니야. 다 같이 잘 살아야 나라도 잘 되고 뭐 여러모로 잘 되지. 내만 잘 되고 주변 사람은 다 처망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뭐가 되냐고. 그러니까는 좀, 어, 좀 잘, 저 여러모로 다 같이 좀 잘 될 수 있으면 좋겠다. 그런 차원에서 오늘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뭐 재밌게 들으셨으면은 구독이랑 좋아요 해주시고요. 오늘은 뭐 정보보다는 그냥 하고 싶은 이야기를 주저리 주저리 해봤는데, 사실은 이거를 왜 찍었냐? 아, 내가 직전에 올린 영상이 있는데 그게 너무 마음에 안 들어. 그리고 첫 번째, 두 번째 영상도 만들 때는 괜찮다 싶었는데 올리고 나니까는 개판이야. 성적이 막, 어? 실적이 너무 안 좋아. 그래가지고 아, 내, 내가 생각보다 진짜 좀 능력이 딸리나? 아, 이 유튜브를 접어야 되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어, 여기 구독자가 한 명 늘어가지고 열 명이 돼버렸어. 그래가지고 조금 이제, 어, 주저리 주저리 한번 이야기를 해보자 싶어가지고 별거 아닌 뭐 그런 이야기입니다. 어, 그러니까는 뭐 너무 긴장해서 듣지 마시고, 아, 내가 설, 설령 이 인간이 말을 너무 못하고 영상이 개판이더라도 임마 하는 이야기를 한번 들어봐야겠다 하는 사람들은 뭐 쇼츠도 있고 뭐 영상도 있으니까 가가지고 한번 보세요. 뭐 자기 뜻이 있으면은, 응? 여기로 나아가야겠다 하는 뜻이 있으면은 그 어느 정도 도움은 될 거야. 어. 하여튼 요렇게 영상 마무리하고요. 다음번에 봅시다. 네, 들어가십시오. 예.